오창 호수공원이에요. 호수공원에 운동하러 왔다. 이렇게 매력적인 함박꽃 너무 예뻐. 어, 눈물 나게 좋아. 어, 우리가 한 오, 육 년 전에 여기 와가지고 추억을 쌓아가지고 갔는데 오늘 만났어요. 너무 예쁜 거야. 어, 내 새끼. 진짜로 이렇게 넓어요. 음, 여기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아, 사 단지 사이에 저 보라색 보라 물결 좀 보세요. 멀리 기적이 우네. 난초 같기도 하고 이거 이름 모를 꽃인데 너무 예뻐요. 어, 나의 스타일이야. 다시 함박꽃으로 왔습니다. 함박 웃고 가세요. 너무 예뻐요. 아, 지금 비가 보슬보슬 오고 있는데 나름대로 끝내줍니다. 와, 오길 잘했다. 예, 여기는 몇 단지냐? 일, 이, 삼, 사, 오 단지예요. 여기는. 아, 단지가 좀 커요. 여기 육 단지, 정열적인 육 단지 왔습니다. 육 단지 쌍둥이, 우리는 자매예요. 예, 공주 자매. 칠 단지. 자, 칠 단지에 예, 멋있는 나무도 있어요. 어, 어, 나무 두 개가 버텨주고 있네. 칠 단지 빨리 갈게요. 팔 단지. 팔 단지 여기 사진 찍기 좋은 곳이에요. 에, 아마도 오늘이 화요, 수요, 오늘이 화요일. 네. 어, 며칠 있다 와가지고 이 몽글몽글한, 예, 꽃몽오리가 다 필 거예요. 그러면, 어, 삼, 사 일 후에 평일날 와가지고, 휴일날 오면 사진을 못 찍어. 사람이 많아서.
평일날 와가지고 어, 작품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호수공원의 팔 단지 함박꽃이었습니다. 아, 멋있다. 아쉽다. 끊기. 안녕.